사람의 지체 중에서 제일 예민한 것은 신경입니다. 신경은 온 몸에 가늘게 깔려 있는데 머리에는 주먹만한 신경 덩어리가 있습니다. 바로 그것이 뇌입니다. 신경이 눈을 통해서 보고 귀를 통해 듣고 뇌를 통해 생각의 작동을 합니다. 그래서 신경을 안 쓰는 사람은 보고도 들어도 못 느끼는 것입니다. 사람은 신경으로 느끼고 기억합니다. 신경에 마음, 정신, 생각이 다 들어있어서 신경을 쓰는 방향에 따라 생각하고 행하게 됩니다. 그래서 신경을 써야 각종으로 행해서 얻게 됩니다. 신경을 쓰면 얻게 될 것을 신경을 쓰지 않아 사고나고 다치고 병들고 죽기도 합니다. 또한 신경은 참 예민합니다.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. 신경이 예리한 자는 세밀한 것을 잘 느끼고 섬세한 작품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신경을 잘 쓰면 차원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예리한 뇌신경을 걱정, 근심, 불안 쪽으로 쓰지 말고 나는 할 수 있다, 안 될 때는 방법을 달리해보자 하며 신경을 좋은 쪽으로 한번 써보세요. 생각한 것 이상으로 얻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. 사람이 하루를 살아도 보통 삼십 가지는 신경을 써야 된다고 합니다. 오늘 하루 신경을 써야 될 것들을 적어보면서 신경을 좋은 방향으로 써서 정말 많이 얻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하나님과 함께하는 굿모닝 좋은 아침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.